안녕하세요. 양재아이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전자결재 서식을 등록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전자결재 서식관리 화면은 전자결재 문서에 필요한 서식을 생성 및 등록하는 화면입니다. 엑셀, 워드, 한글 등의 문서 편집기로 생성한 서식을 복사하여 왼쪽에 붙여넣기 할 수도 있고, 직접 전자결재 문서 서식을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. 이후 문서명, 약어명을 입력하고 문서 구분을 선택한 다음 해당 문서를 적용하는 사업장을 선택합니다. 경영관리부 승인이 필요한 문서의 경우 경영관리부 승인에 체크를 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. 문서 리스트에서 검색하면 등록한 서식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상 전자결재 서식 등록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